그립 끝이 자꾸 내 몸 왼쪽 편에 너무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은 이 클럽 헤드를 닫기 어려우신다는 거 잊지 않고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안소영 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 손목이 풀리지 않고 이렇게 잡혀서 맞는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오늘은 그 전에 영상들에서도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손목이 풀리지 않고 잡히는 분들이 직접적으로 연습장에서 좀 신경 쓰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옆에서 스윙을 보셨을 때 이렇게 잘 갖고 오다가 풀어야지 하면은 이미 늦은 느낌 아마 많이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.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 공 위치가 약간 공 중앙에서 왼쪽, 그래서 백스윙을 쭉 한 다음에 다운스윙 때 이제 풀어야지 라고 할 때 못 푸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헤드, 이 그립 끝에 변화를 주지 않고 이 헤드만을 덮으려고 하면 헤드가 잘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클럽 헤드를 회전시키고 싶을 때 이 그립 끝의 방향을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면 헤드는 좀 가볍게 이렇게 던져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만약에 헤드가 닫혀야 된다 그러면 그립 끝이 어느 정도 옆에 카메라에 이렇게 보여야겠죠? 근데 이 그립 끝은 왼쪽 허벅지 위치에 하면서 이 헤드만을 자꾸 닫으려고 하면은 막상 또 닫혔을 때는 공이 뜨지 않고 이렇게 훅성 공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그립 끝과 헤드는 어떻게 보면 샤프트가 탄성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이잖아요. 그래서 그립 끝이 어느 정도 이 측면 카메라를 보여주려고 하면서 헤드를 던지려고 해야지, 이 그립 끝은 계속 나가려고 하고 헤드도 던지려고 하고 그러면 헤드가 잘 안 던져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는 그립 끝을 반대 카메라에, 이 그립 끝을 반대 카메라 쪽에 보여줘야겠다, 이런 식으로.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는 그립 끝은 반대, 헤드는 나가는 방향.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드를 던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연습 방법은 헤드를 보내려고 할 때 손도 같이 끌고 나가려고 하지 마셔야 된다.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. 당연한 건데 이미지가 그렇다는 거예요. 손 위치는 왼쪽에 위치하고 싶어하고 헤드는 던지고 싶어하고. 그래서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 그립 끝은 카메라 쪽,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 그립 끝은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렇게 핸드 퍼스트 돼서 맞는 느낌보다는 조금은 뒤에서 이렇게 되는 느낌이 나겠죠? 근데 찍어보면 체중도 이렇게 나가면서 실제로는 많이 꺾여서 맞진 않아요. 근데 전에 이렇게 손목이 안 풀리시던 분들에 비하면 약간 이렇게 안쪽에서 맞는 느낌이 나겠죠? 그래서 헤드 던지고 싶을 때는 무조건 그립 끝이 타겟 방향으로 자꾸 밀고 나가려고 하면은 억지로 막 오른쪽으로 닫으려고 한다거나, 그래서 막상 실제로 헤드가 닫혔을 땐 공이 안 뜰 수도 있고 훅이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헤드를 로테이션 시키고 싶을 때는 그립 끝이 반대 방향을 봐주려고 노력을 해주시면서 스윙이 끊기지 않게, 꼭 끊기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이 그립 끝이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 멈추는 것도 헤드에만 집중해서 닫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는 그립 끝이 측면에 카메라가 있다 생각하고 보여주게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슬라이스 진짜 단번에 고치실 수 있을 거예요. 손은 나가면서 헤드만 닫으려고 하는. 그렇죠? 잘 닫히지가 않아요. 닫으려고 했지만. 이번에는 헤드를 던지려고 하면서 그립 끝이 너무 왼쪽에 막 이렇게 계속 밀고 나가려는 느낌보다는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 그립 끝은 이렇게 측면 카메라에 보이는 느낌으로. 지금은 그렇죠? 그래서 이 핸드 퍼스트 돼서 맞아야 된다. 너무 물론 드라이버는 막 오른쪽 허벅지 뒤에서도 뭐 휘두르려고 하고 하지만 이미지 자체는, 임팩트의 이미지 자체는 자꾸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헤드를 던지려고 할 때는 그립 끝은 어느 정도 내 몸을 향하는 느낌이 나야지, 그립 끝이 자꾸 내 몸 바깥으로 벗어나는 느낌이 나면은 헤드 로테이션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헤드를 던질 수도 없고 릴리즈가 나올 수도 없고, 그래서 슬라이스가 계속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겠죠. 그래서 헤드를 이렇게 자신 있게 던지려고 할 때는 그립 끝이 내 몸 쪽을 바라본다, 혹은 이렇게 반대쪽을 바라본다 생각해야지, 그립 끝이 자꾸 내 몸 왼쪽 편에 너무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은 이 클럽 헤드를 닫기 어려우신다는 거 잊지 않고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처음에 슬라이스를 고칠 때는, 그리고 릴리즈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약간의 훅이 나더라도 좀 꾸준히 연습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뭔가 손목이 딱 쓰여졌을 때 멈춘 현상, 몸을 멈춘다거나 이런 증상만 없다면 크게 훅이 날 일은 없으니까 릴리즈가 안 되고 슬라이스 구질을 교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설명드린 부분으로 꼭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헤드가 던져질 때는 그립 끝이 꼭 왼쪽에 위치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, 헤드가 던지려고 하면 그립 끝은 꼭 반대쪽 혹은 내 몸 쪽을 바라봐줘야 된다. 그런 이미지로 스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실제로는 어차피 팔로스루에서는 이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흔치 않잖아요. 아이언은 이렇게 되더라도. 그래서 느낌만 그렇게 갔더라도 헤드가 훨씬 더 가볍게 던져진다는 거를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슬라이스 구질 꼭 교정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되셨다면 오늘 레슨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